용바라기 hi, 모두 모두 반가워요. 와우, 이거는 한우 햄버거입니다. 한우 햄버거. 맨발로 한우 햄버거를 바닷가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어디요, 어디요? 이거 바닷가네요. 맨발로 바닷가에서 지금 먹방을 하러 왔어요. 오메 오메 오메. 자, 햄버거 먹기 전에 긍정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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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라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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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자, 여러분들 맨발로 한우 햄버거를 바닷가에서 먹방을 하려고 지금 가고 있는데, 아, 요거 햄버거 요것도 한 입만 해가지고 한 입에 먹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자, 일단은 바닷가 맨발 걷기 하면서 햄버거를 잘 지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와, 최고 최고. 우와, 저거 뭐야? 포크레인 저거 뭐야? 저거 어마무시한 것이 지금, 아, 저거 우와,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요. 우와, 우와, 오, 오메, 뭐야, 뭐야, 뭐야. 오메, 오메, 오메. 이야, 좋다, 좋다. 우와, 우와. 우와, 좋다요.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이야, 끝내주네요. 한우 햄버거입니다. 한우 햄버거. 이따가 한 입만 해야죠. 한입자님하고 한 입만 해가지고 한입자님하고 같이 먹어야 되는데. 자, 우와, 어디 갈까요? 자, 와, 좋다, 좋아. 이야, 행복하네. 세상을 다 가져버렸어. 세상을 다 가져버렸어. 이렇게 한우 햄버거를 내 손 안에 쥐고 있어서 행복을, 세상을 다 가져버렸어. 한우 햄버거입니다. 우와. 아이고, 이거 좀 이따가 저 또 이따가 제가 뭐 한입자님 영상 딱 틀어놓고 저기 뭐냐, 제가 한 입만 요거 해야죠. 요거 한우 햄버거 한 입만, 한 입에 끝내버리려고. 알죠? 응. 콜라보. 저기 뭐냐, 유튜브 리믹스 기능 사용해가지고. 도코임님 안녕하세요. 팬더티비님 맛있겠군요. 어이구, 그럼요. 요 한우 버거예요. 한우 햄버거, 한우 햄버거, 한우 햄버거고, 바닷가에서 맨발로 걷고 있습니다. 지금 접지하러 왔고요.
자, 적재하러 왔어요. 아우, 너무 행복합니다. 자, 노을이 노래 불러달라고요? 오메 오메. 하신머리 조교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오리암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너무 좋죠. 와. 임덕호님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반가워요. 감사해요.